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펀디엑스 보실 건데, 본 영상에 앞서 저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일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수익 종목들을 보시면 500원대에 추천드린 하이브코인 50% 이상 급등이 나와준 모습이고, 3,300원대 추천드린 웨이브 역시 30% 이상 수익권에 도달해주면서 웨이브로 200만원, 370만원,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1,700만원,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도 남겨주시면서 회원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타점과 매도 가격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아무래도 저희 정보방 회원분들에게는 실시간으로 타점을 드리고 있다 보니 더 좋은 가격대에 더 큰 수익을 벌어가시고 있고요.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저점 대비 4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이면서 저희 회원분들 역시 엄청난 수익들을 챙기셨는데요. 앱토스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후발주자로 찾아낸 이 코인 역시 주요 저항선만 돌파해준다면 신고점 갱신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기 때문에 펌핑이 나오게 된다면 이런 수익률 여러분들도 챙겨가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빠르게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급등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가격, 그리고 여러분들이 200%, 300% 수익을 낼 때까지 안내 드릴 거니까 급등 나오기 전에 타점 받아가셔서 영상 보신 분들 모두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 저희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펀디엑스 차트를 보시면 작년 FTX 사태로 나왔던 급락 구간을 이제 막 소화해준 모습이고, 급락이 나오기 직전에 만들어진 매물대까지 돌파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전부 매집으로 본다면 다음 펌핑이 나왔을 때 전고점까지는 터치해줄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볼 수 있겠고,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960원까지 한번 터치해준 이후에 조정을 받는 모습도 예상을 해볼 수 있겠지만, 보통은 이런 식으로 차트를 흔들다가 저항선을 돌파를 했을 때 슈팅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처럼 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가격대에서 미리 잡아두셔야 중간에 단타로 먹고 빠지거나 나는 길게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체크해드리는 목표 가격까지 항상 수익권인 상태로 들고 가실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더군다나 비트코인이 다시 가격을 회복해주면서 알트코인들이 급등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아토큰 같은 경우에는 9원대에 추천을 드리면서 대략적인 매도 가격까지 잡아드렸는데, 목표 가격 터치와 함께 120% 정도 수익 구간을 달성해준 모습이고, 그로스톨 코인 역시 진입 타점과 매도 가격 잡아드리면서 무료 정보방에서도 진입 신호를 드렸는데요. 67% 정도 수익 구간에 도달해준 모습이지만 이런 급등 종목들 더 좋은 가격대에 실시간 진입 타점이나 매도 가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되도록이면 슈팅이 나오기 전에 연락을 주셔서 이 말씀드린 수익 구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 주목을 받았던 톤코인 역시 저희가 2월 2일 목요일 매수가 1730원에 매수 이후까지 체크해드리면서 타점을 드렸는데 120% 가까이 상승해주면서 급등 코인들로 수익을 내고 있고요. 바로 다음에 추천드린 리스크 역시 1300원대에 추천을 드려서 하루 만에 700만원 이런 식으로 시드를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똑같은 금액으로 코인 투자를 하셔도 저희와 함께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을 내고 있고요.
이 급등 나온 종목들 뒤늦게 매수했다가 고점에서 물리시는 분들은 손실을 보고 있는데, 1월부터 지금까지 이런 수익 한 번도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매매 방법만 바꿔주셔도 최소한 이런 고점에서 들어가는 일은 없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펀디엑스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부터 물려있는 가격대별 대응 방법까지 싹 다 잡아드리면서 최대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돈 낭비, 시간 낭비 하시지 말고 영상 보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이 외에도 앱토스 후발주자 단타 종목으로 돈 벌어가실 수 있는 기회가 널려있기 때문에 2월부터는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으며, 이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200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